이번 라운딩은 에덴밸리씨씨에서 안골프와 구독자님들이 함께 했었다네요. 세 분 모두 공을 너무 잘 치시고 매너와 파이팅이 넘치셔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끝낸 아쉬운 라운딩이었답니다. 영상을 다 찍지는 않았지만 구독자님들의 멋진 샷 보신 후 시작하겠습니다.
Good shot! Good shot! 와.
역시 파이팅이 넘치네요.
Good shot!
Good shot입니다.
Good shot!
진짜 이준석 프로와 비슷한 듯하네요.
오!
에덴코스 일 번 이백팔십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은 앞쪽에 보이는 벙커와 벙커 사이를 공략하는 것이 좋으며 벙커까지 거리가 백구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티샷 드로우가 좀 많이 걸리면서 좌측 발끝 내리막 라이에서 세컨샷입니다. 세컨샷 어프로치가 살짝 뒷땅 느낌이지만 그린이 얼어있어서 핀까지 잘 붙었네요. 짧은 버디펫을 놓치며 첫 홀 파로 시작합니다. 이번 홀은 사백칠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은 정면 라이트를 보고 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티샷 공이 얼어있는 페어웨이와 카트도로를 타고 엄청나게 굴러왔는데 운이 좋았답니다. 이글펫과 버디펫을 모두 놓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삼백십팔 미터 파포 삼 번 홀입니다. 유틸로 티샷을 했는데 왼쪽으로 감기면서 해저드에 빠졌다네요. 해저드 티에서 서드샷입니다.
해저드 벌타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네요. 백오십팔 미터 파쓰리 사 번 홀로 왔습니다.
아이고, 좋다.
그린이 얼어있으니 무조건 짧게 샷을 한답니다. 버디펫을 홀컵 옆에 붙이며 파를 기록합니다. 오 번 삼백사십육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이 왼쪽으로 오늘 좀 감긴다네요. 내리막 라이라 가볍게 샷을 했다는데 좀 짧았네요. 벙커에서 서드샷. 파펫을 놓치며 보기. 삼백육십오 미터 파포 육 번 홀입니다. 내리막이 심한 홀이라 오른쪽으로 많이 밀린다니 주의하시랍니다.
샷.
티샷이 페어웨이 중앙으로 잘 떨어져서 편하게 세컨샷을 한답니다. 아직 그린이 얼어있으니 좀 짧게 샷을 했답니다. 나이스 파. 현재 이 오버파를 기록합니다. 칠 번 홀은 파쓰리 홀이며 해저드와 그린 앞 벙커가 있어 좀 크게 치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조금 짧게 떨어지며 벙커턱에서 두 번째 샷을 합니다. 어려운 내리막 펫을 성공시키며 파를 기록합니다. 사백칠십팔 미터 파파이브 팔 번 홀로 왔습니다. 티샷은 정면 라이트와 라이트 사이를 보고 했답니다. 이백삼십오 미터 세컨샷.
세 번째 어프로치 샷을 뒷땅 치며 다시 네 번째 어프로치. 어프로치 실수를 만회하듯 이번에도 어려운 펫을 성공시키며 파로 막아냅니다. 파이팅 구독자님의 유쾌한 세레머니가 재밌습니다. 전반 에덴코스 마지막 구 번 홀 삼백육십삼 미터 파포홀입니다. 두 번째 샷을 못 찍었네요. 세컨으로 쳤던 칠 번 아이언으로 굴렸답니다. 마지막 홀 보기를 기록하며 전반 쓰리 오버파로 마칩니다. 동반자분들이 너무 좋으시고 공도 잘 치시니 라운딩 내내 즐거웠답니다. 오후로 갈수록 날씨도 봄처럼 따뜻해서 더 좋았다네요. 후반 대기 시간이 오십 분이라 흠이었지만 그래도 막걸리 마시러 간답니다. 여담이지만 에덴밸리 그늘집 음식은 정말 맛이 없었답니다. 다음 주 후반 라운딩으로 찾아뵐게요.
안골프.